아까 잘 안 됐군요. 예. 여기 select 됐다. 높은 빌딩은 좀 피해서 가고요. 야, 여기는 빌딩이 높은 빌딩만 있는데? 쇼, 여긴가? 여긴가 보다. 여기구나. 또 앤트맨. 앤트맨은 이제 스토리 모드에는 잘 안 나오는데 이 프리 플레이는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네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야, 앤트맨 어떻게 따라왔냐? 일단 이거부터 부수고. 자, 역시 2배. 예. 아, 스터드 3배, 4배? 예. 그거를 먼저 먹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예. 지금 캐릭터를 조급하게, 예, 캐릭터부터 구입하는 것보다는 스터드 두세 배, 4배, 예, 할 수 있는 거를 먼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언제 들어왔니? 알아서, 예, 들어와서 뭐 누르는 거 아니야? 짠짠짠짠짠 짠. 빠바밤빰빰. 누르는 것도 아니네. 아, 이걸 근데 이거 어떻게 잡아당겨? 저거를, 아, 지금, 또 밀어버렸나? 이걸 어떻게 당기거나 밀어야 되는데? 잡을 수 없나, 이거? 나와보자, 일단. 어디로 들어갔을까요? 근데? 내가 안 들여보냈는데? 혼자서 들어갔죠? 문은 어디니? 너 어디로 들어갔니?
자, 저거를 끌고 지금 저기 갖다 놔야 되는 건데, 이 두 곳에. 근데 지금 출발이 좋지가 않죠? 네가 이걸 딱 잡아봐. 잡는 거 아닌가 봐. 아니면은 누가 움직일 수 있는 건가? 저거를 이제 해줘야 이거를, 전원이 공급되면서 우리가, 예, 먹을 수가 있는 건데, 앤트맨 이런 파워로 이렇게 움직여지는 것 같은데? 안 되나? 빛나는 것 같은데? 보라색으로. 된다. 됐고, 와, 안 움직여. 쟤 때문에 그런가? 쟤 어떻게 들어갔지? 이게 들어가는 게 아닌데? 아니, 네가 일단 나와, 이렇게. 이게 길을 비켜줘야지. 그래서, 그래. 이거 뭐 이렇게 간단히, 쟤 어떻게 들어갔을까요? 진짜 신기하네. 들어가는 게 아닌데. 제가 막 앤트맨 어쩌고 했더니 알아서 들어간 건가요? 야, 완전 인공지능이구나. 띠기디. 좋았어. 오랜만에. 저렇게 박스에 들어, 아야. 자, 91개. 자, 200만원인가? 200만원 만들어가지고, 스터드 2배, 예, 그 엑스트라, 그거를 우리가, 쟤 나왔네? 야, 너 이상하다, 야. 그거를 구입해 보기로 하죠.
여기 아까 먹지 않았나? 자, 열심히, 예. 여기 뭐 있다. 아, 이거는 지금 뭐 당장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야, 이렇게 띄엄띄엄. 어? 뭐야? 깜짝아. 있다 없으니까 깜짝 놀라잖아. 그 다음에 이 밑에 크로노스 코퍼레이션. 아, 여기. 자, 또 오랜만에 또 민원 접수 해봅시다. 일단 먹고 이거. 자, 놀라지 마세요. 예. 자,
Sand Central, the aftermath. We've got guys interviewing the Betty Boohoos affected by that Sand Goons attack. And we need a picture of the station to go with the story. Something that shows the surrounding area. Get to it!
저기 가라고? 자, 가봅시다. 예. 뭐 샌드 센트럴 스테이션에 가라는 것 같은데?
What came first, Howard or the egg?
무슨 뭐 인터뷰가 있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. 자, 너무 높은 빌딩은 예, 피해서 가죠. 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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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? 아, 여기 사진을 찍으라고? 사진을 누가 찍냐? 사진을 찍으려면 얘 말하는 거지? 아, 스파이더맨. 아, 이거 변신하라고. 뿅. 좋았어. 사진 찍어주세요. 찍잉. 오케이. 아, 사진을 지금 여러 군데 찍어야 되나 본데? 자, 또 가봅시다. 예, 사진 지금 한 손에 사진 들고, 어? 아닌데? 여기 아니네? 다시 돌아가면 되는 것 같다. 다시 아까 사진 찍어오라고 했던 아저씨한테 가보죠. 여기는 막 고층 빌딩이 너무 많으니까. 자, 야, 이거 제가 이거 뭔지 몰랐는데, 예. 어?
짠. 여기 들어갈 수 있죠? 이게 이제 gold brick이 어느 정도 이상 돼야, 어디 갔어?
Buddy.
일단 이거는 하던 거는 마무리하고요. 짠. 안녕하세요.
Hey, this photo's nearly not awful. Good job.
Good job. 잘했어. 짠. 저걸 다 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? 아.
Criminal breach sinks Raft security. The guys covering the prison breakout need a photo for their story. Try and get this city in the background, will you?
야, 이거를 다 하면 지금 꽤 많이 되겠네요. Gold brick을 몇 개 남은 거야? 9개를 더 준다는 얘기로 들리는데 사진을 계속 찍어오면, 자, 일단 예, 이거를 완료를 하죠. 예. 어디, 여기? 어디야 이거? 돌아가자, 돌아가. 너무 높다. 빠르게. 예. 자, 고도를 조절해가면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? 아니야, 아니야. 여기겠죠? 아니야, 더 가? 여기 뭐가 있는데? 아! 이런 게 있었어. 이야. 야, 진짜 이런 게 있을 거라고는 상상 못했는데? 공중에, 예, 사진 찍으라고. 자, 이렇게 경관을 또 다 찍어서 가져가면, 자, 가보자, 이제 또. 자, 저기 우리의 헬리캐리어가 보이고요. 그러면은 gold brick이 100개가 될 것 같은데? 오호, 좋았어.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요. 예, 가가지고 사진만 찍어오면 되는 거니까. 근데 멀리도 보내네. 가까운 데만 하는 게 아니라. 자, 지금 제일 빠른 속도로, 예, 날고 있는데.
좋았어, 이제. 여기죠? 예. 우, 짠. 아. 자, 또 가져와줬어요? 예.
Not the photo I asked for. About time.
짠, 예. 자, 별거 아닌 것 같은데, 예. 여기서 결국은 많이 얻어가겠는데요, 예.
Iron Man, behind the metal. We're doing an expose, and I want his colossal ego to be our main focus. Get me a picture of that gaudy tower of his. And make sure you get the big Stark sign in the shot.
자, 이번엔 이제 스타크 타워군요. 예. 멀리 아니었던 것 같은데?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? 이 바로 위, 이 위인가 보죠? 아니네. 스타크 타워가, 아, 어? 스타크 타워가 문제가 아니라 여기구나, 여기. 아, 이런데. 좋은데? 아, 경치는 진짜 스타크 타워 찍기는 딱 좋네요. 자, 변신해서 사진 착한. 좋았어. 슈, 우리 가까이에 있죠, 지금? 떨어져. 데일리 비글. 자, 마지막에는 딱 속도를 줄이면서 아주 안전하게 착륙을 합니다.
Hey, this photo's nearly not awful. Good job.
그렇죠. 예. 자, 93. 빠라밤. 근데 좀 지겨운데, 너무. 자, 여기는, 예, 데일리 비글. 여기서 지금 gold brick을 7개 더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여기부터 가죠. 예.
I've been playing video games.
짠. 아, 근데 또 그렇게 하면 동영상을, 예, 편집하기가 좀 이상하다. 아, 이거 다 하죠. 예.
Secret Hydra base uncovered. Apparently in that big building with the spike. I never remember its name. Get as much of it as you can in the picture, will you? We could rip one off the internet, sure, but what would I need you for?
자, 이번 어디야?
이번엔 어디니? 아, 여기가 지금 <laughs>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가로막고 있어가지고. 예. 아니, 왜 계속 올라오라는 얘기가 아니라. 다 왔다. 아, 예. 야, 이제 잘 나는데? 예. 조종을 잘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레이싱 자동차나, 예, 도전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. 자, 또 스파이더맨으로. 스파이더맨에서 짠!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찍어오는 거였구나. 우와, 이야, 이야, 아이고, 아이고. 아, 멋지게 완전히 그냥 땅으로 그냥 박혀버릴 수 있었는데. 자, 또 사진 찍어왔어요?
That the photo I asked for? About time.
짠! 94개. 자, 마주 또, 예, 일을 하죠.
Golden fender at the end of the rainbow. Some hammer-wielding nutcase rode in on a giant rainbow, and I'll be a monkey's uncle if we're not making that news. Take a picture of the market left on the ground from a decent height.
자, 이번에는 땅으로 가네? 우리가 땅으로 갈 이유가 없죠?
Hey, it's what's his name?
자, 슈. 멀다, 어딘지. 이걸 지금 걸어가려고 그랬냐? 저기인가 본데요? 예. 여기니? 아, 여기구나. 야, 너 앤트맨 너는 어떻게 따라다니고 있는 거냐?
짠. 이 무슨 이런 무늬가 있었군요. 이거 뭐지? 아, 이거는 200개 중에, 200개가 달성이 돼야 뭔가 할 수 있는 곳인가 봐요. 예. 200개? 아니, 200개? 총 250개 중에서, 이야. 야, 이 마블, 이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의 이 규모가 진짜 장난이 아닌데?